Hello guys! 안녕하세요. 꼬마카입니다. 네, 이제 꼬마카는 꼬마라는 한글과 카라는 말로 합친 말입니다. 꼬마는 한국에서 tiny little child의 의미를 담은 말이고요. 미국에서 diecast 자동차를 가지고 레이스를 펼치는 문화를 한국에서 촬영하면서 하고 있는데 어떻게 촬영하는지에 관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짐벌을 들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평지에서 어떻게 굴러가느냐, 핫휠에 모터를 단 게 아니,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살짝 기울어져 있어서 중력에 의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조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 큰 조명 같은 경우에는 위로 올라옵니다. 한번 켜보면 여기 있는 느낌이 확 달라지죠? 햇빛의 조도에 맞춰서 오천사백 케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촬영할 때는 조금 밝으니까 올려서 촬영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스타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를 올려놓고 사용합니다. 뒤쪽에 있는 구멍 보이시죠? 이 뒤쪽 구멍에서 연기가 나옵니다. 밑에 보시면 이렇게 파이프가 연결되어서 연기가 나오게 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하얀색 기계는 연무기라는 건데 연기를 만들어내서 차량의 번아웃을 연출할 때 사용합니다. 연기를 만드는 액체입니다. 일반 연무 액체가 아닌 새집 조업에서 사용하는 액상을 사용합니다. 제 호흡기는 소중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밑에 한 번 더 보시면은 뒤가 있습니다. 레이저가 있는데 이게 스타터입니다. 스타터라고 하면 이게 차를 출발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합니다. 이렇게 스타트하는 거고요. 관중석 디오라마 같은 경우는 쓰리디 프린팅을 해서 만들었어요.
Engines scream under moonlit skies. Gravel flies as the tires slide. Competition fades in the rearview mirror. Victory's edge becomes clearer, clearer. Lights change scream under moonlit skies.
뒤에 건물 같은 경우는 사실 종이고요. 종이로 이렇게 직접 재단을 하고 도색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은 가볍게 들리는 건물이에요.
Lights change from red to green.
사람들도 최대한 드래그 레이스에 어울리게 꾸몄고 바닥도 디오라마 소재 중에 아스팔트 표현재를 사용하여서 실제와 가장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스타터는 밑에 이렇게 빨간 빛이 레이저인데 이게 스타터로 타이머를 체크해주는 겁니다.
예, 트랙을 쭉 지나서 여기 레이저를 차량이 통과하게 되면 타이밍을 체크하게 되는 거고요. 어, 요거는 아두이노고요. 선풍기는 번아웃 할 때 발생하는 연기를 뒤로 보내기 위해 설치했어요. 어, 촬영하는 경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슬라이더를 사용하고요. 슬라이더 거치대에 카메라 세 대를 설치하고 촬영을 하고, 보통 유에이치디 촬영 휴대폰 세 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촬영을 해요.
소리 속에 숨어있는 용기, 불안한 미래 두려움 잊고서 달려. 아드레날린 속도 속에 내 모든 걸. 난 시즌의 챔피언이야.
이런 나무 같은 경우도 직접 만들어서 제작했고요. 어, 뒤에는 이렇게 가볍게 들리고 스펀지로 꼬린 지점을 해놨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막혀 있어요. 그리고
도시 꿈속에 노래 들리네. 내 차량의 충격 고속으로 달리며 꿈을 찾아가. 모두가 날 주목해. King of Drag Racing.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스튜디오고요. 자, 그럼 연무기 한번 사용해 볼게요. 연기는 여기 파이프 통해서 나오는 거고, 여기를 좀 막아줘야지 예, 연기가 위로 이렇게 올라와요. 네, 이제 버튼을 사용하면 되는 거고, 연기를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laughs> 아까, 그래서 아까, 예, 선풍기를 설치한 이유가 이 연기가 앞으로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 이렇게 내려가고 들어가게 되면 사 점 육 초 시간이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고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King of the Drag Race 두 번째 전부 끝났고, 이번에 오케이 머타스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많이 참여해주고 계신데 미국에 계신 퍼프 레이싱과 알엘오 레이싱에도 차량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한국에서 이런 핫휠을 가지고 레이스를 하는 문화가 있지 않아서 조금은 아쉬워요. 네, 보다 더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에 다시 레이스 차량을 받아서 세 번째 King of the Drag Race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